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응? 이모? 이모 안녕 해줘. 화이팅! 화이팅! 앵크? 아이고 잘하네. 아이뽀 해봐. 아이뽀. 아이뽀. 음, 누구야? 기린? 일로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응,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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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로 와. 꾹꾹. 응. <laughs>
응,
그다음에 주사 꿍 했다?
응.
어디 아팠어, 그러게.
내가 할 줄 알겠니?
여기, 음, 괜찮아.
어, 그렇지. 한번 얘기해 볼게.
뭐야? 이거 뭐야?
힌트를 주면은 동그랗게 생기고 팽팽팽팽팽 도는 거.
어이구, 잘하네. 짠! <laughs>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나 미끄럼 탈까? 미끄럼 탈 거예요, 엄마랑? 아이, 차가워라, 손. 응. 어떤 거? <laughs> 재밌다? <laughs> 어디가? <laughs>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야야야, 안 돼. 어이구. 소담아, 일어나. 옳지.
일단 아저씨가 숨겼던 데를 찾아볼까?
잘했어요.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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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빠빠이. 놀이터 빠빠이. <laughs> 아니야. 다음에 또 오자. 장소담 빵! 장소담 빵! <laughs> 장소담 빵! 소담아. <laughs> 어, 잘 안 돼. 여기, 소담아, 여기. 여기 밑에 해요. 응. 소담아, 어떤 거 읽을 거예요? 어, 이거예요? 소담아, 이거 읽어줘요. 네. 네, 알겠어요. 오독오독, 난 누굴까? 당근. 소담이 깎아 먹어요. <laughs> 어, 어이구, 아야야야. 어디 가야 했어요? 어디 가야 했어요? 아이고. 어, 거기도 아야 했어요. 아이고. 엄마, 호 해줄게, 호. 어, 여기도 아야 했어요. 아이고. 어, 아야야야 했어요. 어, 여기, 여기도? 아이고. 어, 어디, 여기도 아야 했어요, 여기? 여기 아야 했어? 후. 어, 여기, 여기도? 모르게. 어, 더 아야하네. 응, 까까?
소담이 어디 가요? 안녕. 네? <laughs> 앞머리가 많이 길었어요.
엄마,
음. 또 머리, 앞머리 조금 자르려고요. 너무 기- 그때 여기서 잘랐는데 많이 길었어. <laughs> 아빠? 아빠 뭐해?
아빠,
어, 아빠 저기 있어요. <laughs>
아빠,
아빠. 너 어떤 스타일 할 거예요? 골라봐. 이거 뭐야?
어라,
응? 어떤 거? 어떤 거 할 거예요, 소담이?
그래,
어, 이거 뭐야? <laughs> 누구야?
그래,
어, 그걸 할 거예요?
그래, 와,
그래? 어.
소담아.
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 예뻐. 응, 아빠 여기. 어. 그래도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됐나? 아, 미안해. 아유, 아유, 자기 몸에 손대지 말래.
그만하래. 이거 봐봐. 와, 이거 누구야? 아이고. <laughs> 이 못난이 누구야? 어잉?
생각보다 괜찮은가?
이거, 이거 봐봐, 얼굴 봐봐.
음.
<laughs> 제 얼굴 봐. 귀여워.
괜찮아? 맛있어요? 냠냠냠냠냠냠냠. 음. 아, 아이고 맛있어. 냠냠냠냠냠냠냠. <laughs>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엄마,
엄마? 엄마 왜 불러요? 아, 맛있어. 맘마 다 먹었어요? 네. <laughs> 안녕. 맞아요, 안녕. 안녕. 생각. 똥. 이거 뭐야? 잠깐만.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자, 저희 똥망치로 마무리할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일로 와. <laughs> 저 이거 먹을 거예요? 네. 음, 고맙습니다. 아이고, 차가워. 아, 차가워! 맛있어요? 음, 맛있죠? 또 줘요? 네. <laughs> 자, 아. 고맙습니다. 말랑말랑. 부채 붙이고, 이거, 이거. 아이고. 우와, 뭐지? 짠.
조절장애.
갑자기 그쪽으로 간다고? 아이고, 잘하네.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 옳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곰돌이도 포도 주세요. 곰돌이 포도 주세요. 암냠냠냠, 곰돌이도 주세요. 어이구 착해라. 곰돌이도 줬어요. <laughs> 라고? 뭐요? 선생님 뭐 먹고 싶어요? 귤? 귤? 아이고, 이 귤 있는 거는 또 어떻게 알아가지고. 귤 줄까요? 네. 하나만 더 먹자. 하나만 더 먹는 거예요. 네. 가서 앉으세요. <laughs> 이렇게 앉을 거예요. 그다음 소파에 앉을 거예요. 음, 거기 앉았어요. 아이고, 착해. 한번 귤 먹자. <laughs> 아이고, 잘하네. 어머, 이거 뭐예요? 우와. 우와, 반짝반짝. 우와, 신나라. 어, 우와. 소담아, 엄마 좀 봐줄래? 반짝반짝. 어, 반짝반짝거려요. 아이고. 반짝반짝할 거다. 반짝반짝 작은 별.